네, 반갑습니다. 삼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사야 칠 장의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칠 장에 기록된 내용은 유다의 아하스 왕 때 일어났던 일이 배경입니다. 그리고 이 일은 열왕기하 십육 장과 역대하 이십팔 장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이사야 칠 장에 기록된 이 이야기는 주전 칠백삼십사 년경에 일어난 일인데요. 이때 이스라엘 땅 가운데는 이 앗수르의 내부 반란이 일어났다는 소문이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앗수르 아래에 있던 이 북이스라엘과 이 아람이요, 앗수르로부터 벗어나고자 반기를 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과 이 아람의 왕이 연합군을 형성하고 이 남유다의 왕에게도 우리와 함께 앗수르를 공격하자 요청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유다의 왕이었던 이 아하스는요, 이것을 거부합니다. 그러자 이 남유다를 향해서, 그러한 자신들을 거부한 남유다를 향해서 이 북이스라엘과 아람은 분노를 하고 연합군을 만들어 지금 쳐들어오게 된 상황입니다. 엄청난 위기가 닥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이 이사야서 칠 장 일 절에, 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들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칠 것이나 능히 이기지 못하느니라. 능히 이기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 아람의 르신 왕과 이 르말리야의 아들인 이스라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이 남유다를 공격할 것이지만 능히 이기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무리 그들이 강해 보이고 강력한 수를 가지고 올라온다 할지라도 이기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먼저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 아하스 왕과 이 당시의 남유다의 백성들은요, 이 상황을 이렇게 받아들였다라고 이 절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이렇게 흔들렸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은요, 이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아하스 왕에게 찾아가서 아하스를 만나 다 나의 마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 말씀, 그 마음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의 이 칠 장 사 절과 칠 절에 잘 드러납니다. 먼저 사 절을 보면은요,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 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 그들이 행하는 일은 절대 서지 못할 것이고 이루어지지 못할 것이다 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아하스에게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을, 그들의 계획은 이루어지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은 패망할 것이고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며, 그러니 삶과 눈앞에 보이는 이 상황과 현실에 반응하지 말고 조용히 하나님의 일하심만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시편 저자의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사십육 편 구 절과 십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아멘. 이러한 시편 기, 기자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바로 이 아하스 왕의 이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했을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이 아하스 왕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 가만히 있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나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아하스 왕에게 징조를 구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이냐면 내가 너의, 너를 이렇게 도와줄 것이니 네가 이것을 굳게 믿었으면 좋겠으니 내게 징조를 구해라. 근데 십이 절 말씀에서 아하스가 이렇게 대답해요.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어쩌면요, 굉장히 믿음 있는 고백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니 내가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것처럼 들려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 열왕기하 십육 장에 보면은 아하스의 본심이 잘 드러납니다. 이 십육 장에 보면은요, 열왕기하 십육 장에 보면은 어떠한 모습을 나오냐면요, 그가 사실은 믿는 구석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열왕기하 십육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렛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나를 구원할 자를 누구라고 찾고 있습니까? 앗수르의 왕에게 찾아가서 이 연합군에게서 나를 구원할 사람은 당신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너를 구해주겠다, 징조를 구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아하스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앗수르의 힘을 더욱 의지하였습니다. 그러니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네 눈에 보이는 증거를, 징조를 주겠다라고 해도 믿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앗수르의 힘이 더 강력해 보였고 지금 자신의 상황과, 상황과 문제를 해결하기에 더 적합해 보였고 더 직접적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징조를 주신다는 하나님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요, 친히 이렇게 말씀하세요. 십사 절 말씀인데요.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징조를 구하지 않겠다라는 아하스에게 친히 내가 징조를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구하지 않는다면 내가 너에게 친히 일하고 있음을, 내가 너를 구원할 수 있는 구원자다라는 징조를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 임마누엘을 선포하며 하나님께서는 동시에 이 아이가 자라기 전에 분명한 심판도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렇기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반드시 새겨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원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보고 의지하는 믿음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그 하나님만이 우리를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능히 건져내실 수 있으시며 모든 상황과 환경을 능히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세상 앞에 그 세상의 거대함에 벌벌 떨다 끝내는 인생이 되시겠습니까? 오늘 하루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보이는 것을 쫓으며 보이는 도움만을 구하며 살아가는 인생으로 살아가시겠습니까? 세상보다 크시고 그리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고 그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온 땅 가운데 충만한 영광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하나의 기도 제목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라는 임마누엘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범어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을 통하여 이 말씀을 듣고 만지고 묵상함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세상의 거대함에 내 해결되지 않는 문제에 벌벌 떨다 끝내는 인생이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영원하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세상 앞에 당대하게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믿음 도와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